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 영상 소식의 오누리입니다. 김병우 충청북도 교육감은 교육부의 개학연기 발표에 따라 코로나십구 감염증 확산 대비 및 신학기 준비에 만전을 다해주기를 당부했습니다. 개학 연기에 따른 수업 일수는 여름 겨울방학을 조정하여 수업일을 우선 확보, 휴업 장기화 시 법정 수업일수의 십분의 일 범위 내에서 감축할 예정이고, 학생 생활지도에서는 학교 출입은 원칙적으로 미등교이며 부득이 등교하는 경우는 코로나십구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교외 생활지도는 방학 중 지도 방침에 준하여 실시할 것이며 피씨방 및 오락실 등 다중이용시설 등도 점검할 예정입니다. 저소득층 급식 지원은 방학 중 지원 방침에 준하여 지자체와 협의해 실시하고 방과 후 학교는 운영을 전면 금지하고 유치원과 초등학교 돌봄 서비스는 원칙적으로 운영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수업과 생활교육 중심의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해 충북 지역 모든 학교에서 본격적으로 새학년 교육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종 행정 업무와 교육과정 협의가 집중되는 삼월 전 교육과정 협의를 통해 교원들이 수업과 생활교육에 집중할 수 있게 되며 새학년 준비 기간은 이천이십 학년도 학교 구성원들이 연간 학사 일정, 학년 교과별 운영계획 등 교육과정 전반에 대한 계획 협의가 학교별 자체 계획에 따라 진행됩니다. 김병우 충북교육감은 새학년이 시작되는 삼월은 학생과 교사가 수업과 관계에 집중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다라며 새학년 준비를 위한 선생님들의 노력이 새학년에 대한 불안감을 가질 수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즐거움과 기대감을 선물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연구정보원이 도내 학교들의 자율적이고 실질적인 학교 현장연구 정착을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도교육청 자체 지정 자율과제 연구학교 수를 확대하는 한편 교육부 요청 연구학교를 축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자율과제 연구학교를 마흔네 개로 확대하고 교육부 요청 연구학교는 열여섯 개로 축소 운영하며 교육부 요청 연구학교를 신규로 지정하지 않고 도교육청 자체 지정 자율과제 연구학교로만 신규 지정했습니다. 신규 지정된 분야는 민주학교, 창의융합교육, 교육공동체, 문예체 교육 등 주요 시책 관련 분야와 교육과정, 역량신장, 생명평화존중 등 수업 관련 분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교육연구정보원 관계자는 자율과제 연구학교의 확대를 통해 학교 현장에서 자율성과 자발성에 근거한 실질적인 현장 연구활동이 정착될 수 있도록 지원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교육 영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